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와 세상을 바꿔놓기에 충분한 시간, 생각의 탄생 이십 분의 최대환입니다. 반갑습니다. 과학탐험, 제주에서 화성까지 어, 문경수 과학탐험가와 함께 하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이른바 과포자, 과학포기자가 어떻게 과학탐험가가 됐는지 그 과정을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사는 세계에 대한 궁금증과 그걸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다면 누구나 과학탐험가가 될 수 있다는 사실도 어, 깨달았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도서관에서 책만 볼 게 아니라 이 책 속의 배경 속으로 한번 탐험을 떠나보면 어떻겠냐. 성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실패한 경험과 데이터가 더 유의미한 곳이라는 겁니다. 야, 알아간다는 즐거움이 이렇게 재미난 거구나.
지난 시간에 우리가 강연자와 함께 어디를 다녀왔죠? 화성을 다녀왔죠. 어, 만약에 짐을 다 푸셨다면 다시 얼른 짐을 꾸리시기 바랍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요, 죽기 전에 꼭 한 번은 봐야 한다는 신비로움의 극치, 오로라를 보러 우리가 떠나야 되거든요. 우리를 이끌어줄 탐험대장이시죠. 과학탐험가 문경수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알래스카라는 지역을 떠올리면 어떤 단어들이 생각나시나요? 그렇죠. 연어죠. <laughs> 일단 네, 일 순위 연어. 그다음에 그렇죠. 스테이크도 있고 또 설원을 달리는 이 개썰매, 예, 여러 가지를 떠올릴 수가 있는데 사실 이 알래스카는 얼음 땅으로 덮여 있어서 그냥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너무나 많은 과학의 보고입니다. 자, 이를테면 대표적인 게 오로라겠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 알래스카에도 공룡 화석이 있습니다. 자, 어, 알래스카가 늘 얼음만 있는 게 아니겠죠. 예, 여름이 되면 눈이 다 녹기 때문에 그 눈이 녹은 땅 아래에는 과거에 이 알래스카 같은 어, 추운 지방에 살았던 여러 형태의 공룡과 예, 그런 그 생, 극지 생물들의 화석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알래스카라고 해서 아무 곳에나 서나 오로라를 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예, 오로라는 기본적으로 이 위도가 약 육십 도 이상 예, 되는 지역에서 관찰이 되기 때문에 이 알래스카에 가시더라도 이 앵커리지에서 다시 북쪽으로 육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이 페어뱅크스라는 이 도시로 가야 되는데요. 자, 일단 페어뱅크스에 딱 도착을 하시면 이게 거의 가장 그 우리를 반겨주는, 어, 온도계입니다. 여러분 지금 온도계 온도가 얼마로 돼 있죠? 네, 영하 이십오 도인데요. 어, 현지인 말 들어봤더니 가장 따뜻한 날이었대요. <laughs> <laughs> 예, 제가 근처에 마트에 갔더니 사람들이 반팔을 입고 다니더라고요. 네, 후드티 하나만 입고 다니고 저희만 이렇게 막 커다란 파카를 입고 다녔었는데, 예, 그만큼 춥다라는 거죠. 그래서 알래스카에 가면 가장 추울 때 평균 기온들이 마이너스, 그러니까 영하 약 사십오 도에서 오십 도를 육박합니다. 본격적으로 알래스카를 탐험하러 가기 전에 제가 아까 공룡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보시는 것처럼 어, 이거는 알래스카에서 발견된 공룡은 아니지만 어, 이 알래스카는 과거에 예, 아주 추운 지방에 살았던 공룡들의 화석 기록이 아주 많이 남아있는 그런 세계적인 공룡 화석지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그 저희는 그때 겨울에 갔기 때문에 그 화석지에 가볼 수가 없어서 이 화면에 등장하는 드렁크 펜 밀러라는 이 알래스카 대학교에 근무하는 공룡학자를 만나러 갔습니다. 자, 이 사람이 바로 어, 그 알래스카에서 아주 유명한 오리 주둥이를 닮았다고 해서 예, 오리 주둥이 공룡이라고 불리는 그 공룡을 발굴했던 아주 장본인인데요. 제가 직접 가볼 수 없으니까 이분이 그러면 내가 발견했던 거를 좀 보여주겠다라고 해서 이 알래스카 대학교 내에 있는 북극 박물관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예, 전 세계 어떤 그 북극 연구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곳인데 어, 그 아래 수장고에 들어갔더니 이렇게 본인이 발견했던 이런 오리 주둥이 공룡의 어, 뭐 다리뼈라든지 여러 가지 골격들을 볼 수가 있었는데 어, 사실 제가 여기에 가서 정말 놀랐던 게 뭐였냐면요. 우리가 보통 박물관에 가면 전시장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전시장에도 표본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박물관의 실제 곳간은 이 수장고입니다. 예, 실제 진품들이나 이렇게 보존을 잘 해야 되는 것들은 이 지하에 있는 수장고에 전시를 하게 되는데 이 북극 박물관에는 무려 삼만 종의 예, 화석 골격들이 다 이렇게 체계적으로 정리가 돼 있고 보관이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또 많은 생각들을 하고 또 우리 나는 또 한국에 와서 이런 것들을 또 어떻게 경험을 녹여내야 될까, 예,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던 기억이 나네요. 자, 그리고 일단 본격적으로 알래스카 하면 역시 오로라겠죠, 여러분. 자, 오로라인데 여러분들은 아마 오로라를 직접 보신 분도 계실 테고 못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여러분들은 오로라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네, 멋있다, 신기하다, 뭐 그렇죠, 가서 보고 싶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자, 오로라는 어, 우리가 볼 때는 이렇게 아름다운 우주 천체 현상이지만 과학자의 시선으로, 과학의 눈으로 오로라를 보게 되면 어, 오로라는 인간이 두 눈으로 볼 수 있는 유일한 우주 일기예보입니다. 자, 일기예보라는 거죠. 자, 여러분, 우리가 일기예보를 틀었는데 비가 많이 내린다. 그럼 우리가 어떤 준비를 하죠? 우산을 준비하죠. 오로라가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진한 녹색으로 활성화됐다는 얘기는 태양의 흑점 폭발이 활성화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흑점이 폭발할 때 많은 입자들이 지구 자기장에 이끌려서 지구 대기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지구 대기에 존재하던 입자들과 이 태양에서 날라온 입자들이 서로 박치기를 합니다. 예, 서로 충돌을 하면서 이런 빛을 내기도 하지만 이 충돌하는 과정에서 지구 자기장을 흔들어 버립니다.
예, 지구 자기장 교란 효과를 나기 때문에 만약 그렇게 되면 우리가 지금 도시에서 사용하고 있는 모든 통신 장비들이 전부 셧다운이 돼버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로라는 단순히 이쁜 우주 현상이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과 너무나 관련이 깊은 일기예보 같은 존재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과학자들은 이 오로라를 일기예보처럼 관측하기 위해서 조금 다른 방법으로 오로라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지금 화면을 보시면 지금 오로라를 향해서 한 줄기 빛이 올라가고 있죠. 여러분, 저게 뭘까요? 그렇죠, 로켓이죠. <laughs> 네, 아까 과학책을 많이 보신다고 했는데 이렇게 과학책을 많이 보시면 이렇게 <laughs> 예, 정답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오로라 관측용 로켓인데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길이가 약 십팔 미터 정도 되는 그렇게 크지 않은 로켓인데, 자, 이런 로켓을 오로라 내부를 향해서 발사를 합니다. 그러면 이 오로라 로켓 안에 방사능 측정 센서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켓이 다시 지구로 떨어질 때 그 센서가 오로라 내부에 있는 입자들을 다 sensing을 해서 도대체 오로라 내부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다 이렇게 예, 다 측정을 한 다음에 어, 알래스카에 있는 툰드라 같은 야생지대에 떨어지게 되면 그걸 과학자들이 찾아가서 예, 그거를 회수해다가 그 블랙박스를 분석해서 오로라 내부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Three, two, one.
와, 가슴이 뻥 뚫리시죠? 예, 저 발사 소리에. 자, 그런데 제가 이 영상을 보여드리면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십니다. 아니, 오로라를 관측하는데 밤에 로켓을 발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 대낮에 로켓을 발사하면 오로라를 못 볼 수 있는 거, 못 보는 거 아니냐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오로라는 밤이 되면 색깔이 진하게 보일 뿐이지 이십사 시간 내내 우리 대기층에 존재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과학이라는 학문은 결국 보이지 않는 세계를 탐구하는 학문이다. 예, 이렇게 봐도 예, 큰 무리가 없을 겁니다. 여러분, 오로라는 지구뿐만 아니라 태양계에 있는 다른 행성에서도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 이 행성이 어떤 행성이죠? 네, 토성이죠. 근데 토성 밑에 남극 지방을 보면 이렇게 파란색 띠로 원형이 되어 있죠. 저게 바로 토성의 오로라입니다. 자, 그래서 오로라는 목성에서도 발견이 됐고요. 토성에서도 발견이 됐고, 어, 화성에서도 약하지만 오로라가 발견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지구에서 벌어지는 현상들이 우리는 지금 지구 안에서만 이루어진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결국 우리 지구도 이 태양계 내에 있는 한 개의 행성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다른 행성에서도 이렇게 관측이 되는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 토성의 오로라를 인류 최초로 예, 밝혀낸 사람이 바로 한국 과학자입니다. 네, 나사에 근무하시던 한 한국인 과학자분이 이 허블 우주망원경의 이 관측 데이터를 분석해서 이 토성과 목성의 오로라가 있다는 것을 인류 최초로 예, 밝혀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더 재미난 사실은 여러분, 토성이 다른 행성들과 가장 큰 차이점이 뭐죠? 생김새에서? 예, 동그란 링 고리가 있죠. 자, 그런데 저 고리의 성분이 뭘까요?
이런 거 생각 안 해보셨죠? 네, 가스? 어, 운석 일단 맞았습니다. 네, 혜성들이 서로 충돌해서 부서진 조각들이 토성 중력에 끌려서 그런 그 돌멩이들도 날라오지만 가장 많은 거는 얼음 덩어리입니다. 자, 얼음 덩어리가 약 팔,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나머지가 이 혜성들이 충돌해서 부서진 조각들이, 예, 그 고리를 이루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재미나게도 토성의 고리를 알래스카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이게 뭐죠? 빙하죠. 자, 빙하가 알래스카 가면 많이 있는데 지구 온난화 때문에 이 온도가 올라가면서 빙하가 점점 유빙들이 떨어져서 이 바다에 흐-, 흐드러지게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비행기를 타고서 이 빙하를 탐험을 갔다가 이 아래를 내려다 보는데 이 유빙이 떨어져서 바다에 띠를 이루고 있는 모습이 마치 토성의 고리 모양을 닮은 겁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토성의 고리의 구십 퍼센트도 얼음 성분이기 때문에 엄밀히 말하면, 어, 여러분들이 토성의 고리를 지구에서 보고 싶다 그러시면 알래스카에 가서 이 유빙이 떨어져서 띠를 이루고 있는 모습을 보시면 바로 토성의 고리를 보는 거다라고 해도, 예, 뭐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사실 알래스카에 가서 뭐 오로라도 보고 공룡도 보고, 어, 많은 감동을 받았지만 사실 더 감동을 받은 게 있습니다. 자, 조금 전에 제가 알래스카에서 과학자들이 오로라 연구할 때 로켓을 발사한다고 영상을 보여드렸죠. 자, 그런데 그 로켓을 발사하는 그 시기가 알래스카 사람들한테도 아주 특별한 경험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앵커리지라는 도시에서 육백 킬로미터 떨어진 그 페어뱅크스 인근에서 과학자들이 오로라 관측용 로켓을 발사하는 그날 앵커리지에 있는 어, 예술의 전당 같은 그런 커다란 극장에서 이렇게 교향악단이 와서 오로라를 사진을 띄워놓고 오로라와 관련된 연주회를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 알래스카 사람들로 하여금 이 오로라의 경이로움, 이 자연의 아름다움을 우리가 지금 직접 가서 볼 수는 없지만 우리 생활 전변에 우리가 다 이렇게 느끼고 살아야 된다. 이런 것들을 약간 과학 대중화 관점에서 다 이렇게 연결을 해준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놀라웠던 거는 바로 사진 옆에 보면 어떤 안내판이 하나 있죠. 자, 저 안내판은 뭐였냐면 앵커리지 도시 한복판에 가면, 어, 플래닛 워크라는 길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태양계에 여덟 개의 행성이 있죠. 자, 근데 우리가 행성과 행성과의 거리를, 어, 책이나 교과서에도 본 적은 없지만 실제 눈으로 본 적이 없죠. 자, 그래서 이 알래스카 플래닛 워크에 가면, 어, 도시 중앙을 태양이라고 형상화를 시켜놓고, 어, 그리고 실제 이 태양계의 거리를 백억 분의 일 수준으로 압축을 해서 도시 곳곳에다가 이 실제 태양계의 행성들을 다 위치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마치 이 앵커리지라는 도시 전체가 태양계인 것처럼 형상화해서 우리가 있는 지점이 태양이니까 얘들아, 우리가 그러면 지구를 찾아가 볼까? 그러면 몇 블럭 지나가면 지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화성에 가볼까? 예, 그러면 뭐 조금 더 가까이 두 블럭 가면 되고, 그 다음에 목성까지는 엄청나게 거리가 멀죠. 예, 그러면 이제는 몇 블럭이 아니라, 어, 진짜 차를 타고서 한 십 분, 십오 분 이상 가야 되는, 예, 그런 것들을 보면, 어, 우리가 비록, 어, 스케일을 작게 축소해 놓은 거지만 우리가 지금 이 태양계가 살고 있는 태양계가 얼마나 넓은지, 그리고 이 태양계라는 거대한 우주에서 우리 지구가 차지하고 있는 그 위치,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 인간이 차지하고 있는 위치가 어느 정도인지 그런 것들을 느끼면서 우리에 대해서 어떤 가치와 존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그래서 제가 많이 감동을 받았던 그런 기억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그 오로라 관측용 어, 로켓을 발사하는 걸 보고서 너무 감동을 받아서 저도 이걸 너무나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저는 나사가 아니니까 로켓을 만들 수가 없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마침 그 알래스카에 있는 한 커다란 대형 마트에 갔더니 소형 로켓을 파는 겁니다. 네, 소형 로켓을 아이들 실험 교구로 만들어 놓은 건데, 제가 그거를 구입해다가 실제로 저도 로켓 발사 실험을 해봤습니다.
오라 오라 오라.
네. <laughs> 네, 바로 그냥 그 뭐 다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그 과산화수소에다가 식초를 섞어서 하는 뭐 그런 발사 방식입니다. 자, 그런데 저는 그 사실 그냥 재밌으라고 보여드리는 건 아니고요. 저는 사실 이 영상이 과학의 모든 걸 보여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결국엔 어 제가 일 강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과학이라는 거는 늘 실패의 연속이고 우리가 이런 거지 않을까라고 가설을 세우고 그거를 실제 검증해보는 이런 과정의 연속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의 예를 들면 여러분 지금 나사에 가면 어 그렇게 로켓이나 우주선을 만드는 나사 제트 추진 연구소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제트 추진 연구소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제가 이야기를 듣고 나서 정말 놀랐는데요. 어, 그 당시에 그 대학교 한 그 로켓 동아리 서클 회원들이 로켓 실험을 하다가 연구동 하나를 날려먹었다라는 거예요. 로켓이 폭발하면서. 자, 그랬는데 학교 측에서 자, 여기서 하면 위험하니까 우리가 저쪽에다가 안전하게 건물을 하나 만들어줄 테니까 거기에 가서 실험을 하고 놀아라. 그게 바로 지금 나사 제트 추진 연구소의 전신이 된 겁니다. 자, 너무나 멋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자녀분들, 예, 아이들이 뭐 이렇게 뭐 어렸을 때부터 뭘 해보겠다 뭐 많이 실수들을 하잖아요. 예, 그런 거 너무 뭐라고 하지 마시고 이 아이가 지금 이런 모습이 먼 미래에 어, 또 다른 우리 아이의 어, 모습이 될 거라고 그렇게 한번 그 강한 믿음을 가지시고 어, 실패나 그런 시행착오에 좀 더 관대해지는 것, 이거야말로 저는 또 탐험 정신의 가장 중요한 예, 이야기가 아닌가라고 말씀드리면서 어, 이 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평소에 오로라 하면 우리는 그 사진, 뭐 엽서 같은 데서 이렇게 사진으로 보거나 뭐 영화에서 나오면 와, 멋있다. 저런 데 가서 프로포즈 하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이런 생각도 하고 그러는데요. 그 안에 정말 그 중요하고 재미있는 과학적인 지식들이 많이 들어있네요.
네. 네, 그렇죠.
아, 그리고 토성의 오로라를 최초로 발견한 분이 대한민국 과학자다라는 것도 정말 놀라운 사실이고요.
네, 네.
우리가 노벨상을 놓고 뭐, 뭐 받네 못 받네 못 받네 항상 말들이 많은데 우리나라 과학자 중에도 세계적으로 훌륭한 분들이 참 많으시죠.
네. 아, 그럼요. 너무나 많죠. 어, 하지만 그 제가 이제 아무래도 그 우주 쪽에 관련이 있으니까 우주 쪽에 계신 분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면 어, 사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옵니다. 그 뭐 나사가 있고 유럽의 유주, 유럽 우주국이 있고 뭐 여러 나라 우주국들이 있는데 한국 과학자들이 없으면 전 세계 우주 개발이 안 될 정도라고.
어,
정말 중요한 부분에서 핵심 역할을 담당하는 분들, 특히 수학적으로 계산하시는 분들의 정말 역량이 어마어마하게 뛰어납니다.
그렇게 훌륭한 자원들을 우리가 많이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뭐 정부도 열심히 지원하고 국민들도 열심히 호응을 해줘서 그 미국의 나사 같은 그런 기관을 우리는 뭐 예를 들어서 볼트라든지 <laughs> 너트라든지 뭐도 좋습니다.
네. 네네.
아재 개그였는데요. 네, 얼른 그런 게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강연 들으시면서 궁금한 점 생기셨으면 네, 주저없이 손 들어주십시오. 네, 질문해 주세요.
아들이 과학에 관심이 많은데 추천해 주실 책이나 영화 있을까요?
아, 일단 그 저도 이제 아이를 키우고 있다 보니까 네, 일단은 그 영상을 추천해 드리면 어, 저는 최근에 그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코스모스라는 다큐멘터리를 다시 더 많은 제작비를 들여서 아주 그래픽을 화려하게 해서 만들었는데요.
음.
그게 한 열두 편인가 그 정도 될 겁니다. 그거를 아마 같이 보시면은 이 전반적인 것들에 대한 예, 이해를 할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거는 물론 책도 좋지만 제 생각에는 어, 일단 천문대나 과학관을 많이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런데 그냥 과학관이나 박물관만 가시면 안 되고 내가 만약에 어느 지역에 가서 별을 관측을 한다 그러면 먼저 박물관에 가서 그 내용을 어, 설명을 들으세요. 그리고 같이 아이들과 시간을 내줘서 이렇게 천문대라든지 별을 잘 볼 수 있는 곳에 가서 관측을 하면 이것도 작은 형태의 탐험이 되는 겁니다. 예, 가족 탐험대다. 그렇게 해서 그렇게 일상생활 속에서 그렇게 분위기를 만들어 주시면 아마 아이들의 과학적 호기심을 이어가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하나 추천드릴 게 있습니다.
네.
아이와 함께 생각의 탄생 이십 분 이번 편을 꼭 보십시오.
그렇죠.
네, <laughs> 아주 좋은 영상입니다.
<laughs> 네.
네, 우리의 눈과 귀뿐만 아니라 뇌까지 행복해지는 그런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과학탐험 제주에서 화성까지 마지막 삼 강도 잔뜩 기대하면서요. 힘찬 외침과 함께 이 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생각의 탄생! 고맙습니다.
네.